새벽 1시 6분경 지하 1층 건물 조명이 순식간에 꺼지며 암흑에 잠깁니다. 계엄군은 일반 조명과 비상 조명을 차례로 단전했습니다.
계엄군 전력 차단 영상 어떻게 입수하셨는지 그 경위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이게 원래 저희들이 이제 다른 계엄 상황에 대해서 다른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요.
네. 네.
그 단전 조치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아,
그래서 원래 조사하는 내용보다도 국회 단전 조치가 있었으면 이건 더 큰 일이고 큰 문제인데 최종적으로는 국회 사무처에서 그걸 특정을 해서 자료 요구를 요청을 했고 CCTV 원본을 확보를 했고요.
그렇죠. 제보 단수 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에 대한 뭐 반박 근거로 볼 수 있을까요? 이게?
당연하죠. 그 이야기를 했을 때 12월 12일 날 뭐라고 했습니까?
만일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국회 건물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, 그러나 그 어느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
바로 거짓말이라는 게 증거로 바로 나타난 거고요.
예.
헌재에서도 단전 조치에 대해서는 이제 좀 들여다보지 않을까. 이게 만약에 2층에 이게 꺼졌다면 정말 거기는 암흑으로 됐을 거고요. 그리고 이게 만약 의결 조치가 안 됐다면 이 단전 조치로 사람 뭐 수거하고 처단하고 소방사 비원 벙커에 구금 시설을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현실화 될 수 있는 문제 아니었습니까?
예. 예, 그렇게 보입니다.
정말 아찔하고 소름 끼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다.